삼구부터, 삼구도 기가 막히다. 역시 우리 누님 오니까 역시 대박 봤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삼구부터 해서, 야, 여기도, 요, 오, 요, 오, 아, 사구구나, 사구.
아, 오구,
사구, 사구, 다 사구네.
사구, 사구라서 오구, 사오구, 사구, 삼구, 이구, 여기도 삼구, 완전히 이구, 일구, 요, 요 오행까지 전부 다 완전히 밭이.
사구인데 완전 큰 사구네. 야, 삼구. 여기 다 됐다. 이야,
와우, 감사, 감사.
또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역시 이걸 확실히 잘 잡았어, 자리를.
야, 야, 야. 감사, 감사, 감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오늘 또 대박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또. 야, 다시 역시 누님이, 누님이 기가 막히게 사구, 사구 네 개, 삼구가 지금, 삼구도 세 개.
아, 너무 행복합니다. 각구도 오행도 있고 각구도 있고.
아, 각, 아니구나. 사구가 세 개, 삼구가 세 개.
오행. 각구는 많이 있어요.
각구도 있고, 오행도 있고.
오행은 아주 많아요. 네, 가족삼입니다.
야, 작은, 이게, 이게 가족삼인 것 같아.
작은, 네, 가족삼입니다.
제대로, 야, 제대로, 제대로.
어, 조심해서 오행들 안 망치게. 밑에서 삼구.
오구, 오구는 없네.
하나, 둘.
근데 어쩌면 이게 진짜 기가 막힐 수도 있다, 이게.
이게 오구 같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삼일 수도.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야, 대박입니다. 오늘 또 대박입니다. 자, 누님이.
행복합니다.
그거하고, 그게 제일 크겠다.
오늘은 조심해서 천천히 캐보겠습니다.
예. 그래, 굿싹대도 보여주고, 예, 굿싹대.
미안. 원싹대.
굿싹대.
아, 이거는 작년 거.
굿싹대가, 작년 거가 아직도 달려있네. 요것도 있을라나? 아, 여기 밑에 삼구도 있다. 같이가 있다.
어, 삼구도 있고, 요 오행도 있고.
같이.
아, 와, 그래.
그치. 요것은 밟을 수밖에 없겠다.
어떤 거?
야, 이 밑에.
밟지 말고.
왼쪽, 왼쪽 발, 무릎에 누님이 밟고 있습니다.
안 밟았어요.
아, 그냥, 그냥 해서 그냥.
<laughs> 안 밟았어요.
예.
조심했어요.
요거만 잘 캐면 됩니다, 뭐. 요거 캐보고, 요 삼구도 좋을 것 같아. 어, 삼구도 오행이 다 나왔어요, 이것도. 아, 급, 꼭, 급할 때 꼭 그러더라.
움직이나 미 뜯어좀 더요.
아, 또 뺍어요, 뿔납어요.
아, 멀찍 해야 되겠어. 다다님 이렇게 해봐.
한번 보여주세요.
멀찍 해서.
내가 했고. 누님 하실랍니까?
아니요, 아니요. 캐세요. 나 성격이 급해서 전부 저는 미를 잘라 먹어요.
요것은 왜 있고. 아니, 여기가 이쁘게 됐다, 지금.
천천히. 어, 어, 천천히.
아니, 미정리가 된 것 같아.
어,
여기가,
어. 아, 이쪽부터.
아, 미정리가 다 됐어.
와우, 멋있어. 감사.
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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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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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그러도, 우그러도.
밑으로 내려간다. 여기는 밑에는, 어, 잘라 먹은 것 같고, 요건, 야, 크겠다.
미정이가 지 스스로 잘라 먹었는데, 지 스스로 잘라 먹었어요. 저, 천천히, 천천히, 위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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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쪽. 이쪽이 뻗어 있어요.
<laughs> 아, 아.
이쪽에. 이쪽이 뻗어져 있고,
아이고.
이쪽에, 여기부터 떼했다.
어, 저 위쪽으로 더. 저,
오, 여기까지 더 있다.
저 가는 거 다 미해요.
음.
어머나, 어머나.
잠깐만.
그 거석을 빼세요. 저거, 저거, 저거. 그 나무. 그렇지.
잠깐만.
어머나, 감사.
오, 여기도 더 있다. 음, 다 됐다, 이제. 다 나왔는데, 여기까지다요. 여기까지네. 꼭 급해 죽겠는데 전화 오더라.
나 전화 안 와도 되는데. 잠깐만 전화 좀 받고요.
받으세요. 그냥 받으세요.
네, 사장님. 우리 아들한테 공일공. 어, 나 문자, 문자를 여줘. 지금 산에서 산삼 캐고 있어요. 안나 문자 좀 여주세요. 산삼, 산삼, 얼른 바빠요. 어, 그 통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끊어. 바빠 죽겠어. 바빠요. 편집해요. <laughs> 천천히 급하게.
천천히 해야지.
어, 급하게만 먹지 말고.
오늘 이것만 한다 생각하고 해야겠다.
예. 하나 캔데 네 시간 캔 사람도 있대요. 저 위에 더 올라갔어요. 밑, 밑 더 끄트리까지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아직 멀었어요. 저쪽에, 저쪽에.
빠졌어, 빠졌어. 빠지고, 이쪽이 지금 살짝 남았어.
어, 아직 남았어요. 이쪽도 남았어요.
아니, 다 됐어, 다 됐어.
여기 남았어요.
아니, 뺐어, 뺐어.
안 뺐어. 여기 안 뺐어. 여기 안 뺐어요.
어디 가요? 아?
안 뺐어. 어이, 이 물지 말란게.
어디?
그거 금방 그거.
여기? 여기 다 빠졌다니까, 약간.
그래? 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다 내가 했어.
아, 예쁘다.
다 나옵니다.
너무 예쁘다.
다 나옵니다.
와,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도
잠깐만, 잠깐 한번 들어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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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는 태아됐고, 여기가 내두가 여기, 여기까지.
너무 예쁩니다. 어, 아래쪽은 태아됐어.
괜찮습니다.
스스로 태아됐어요.
괜찮습니다.
와, 일단 놔두고,
자, 하나 하고, 자, 여기서 하고.
네, 사구.